사라져줘야겠다!
네 놈이 인형술사구나. 네 악행은 여기까지다. 무슨 짓을 꾸미고 있는 건지 당장 말해.
너희 인간들은 어차피 이해할 수 없을 것이다. 응?
뭐가 그렇게 웃기지?
이 동네 사세요? 위험해요! 도망가요! 빨리! 저건 강림이가 얘기했던 인형술사의 마네킹? 그럼 고스트볼을 써야 하는데. 빨리 도망가야 돼요!
으쌰! 역시 성환이 힘이 장사예요.
하,
형, 나 배고파.
이거 가지고 놀면서 조금만 참아.
우와, 나랑 닮은 인형. 근데 왜 우리 동네에서 만들고 고치는 일은 형이 다 해?
그야 이웃끼리는 당연히 돕고 살아야 하는 거니까.
치, 내가 두창에 걸렸어서 그런 거잖아.
안 쫓겨나기 위해 잘 보이려고 꼭두각시처럼.
그런 거 아니야.
역시 성환이야. 손재주가 어찌 이리 좋은겨.
뭘요? 아재, 그나저나 어쩐 일이세요?
다른 게 아니고 그 얘기 들었나? 요즘 나라에 역병이 기승이라는겨.
역병이요?
동생이 앓았던 온몸에 끔찍한 수포가 나는 무서운 전염병. 두창 말일세. 옆고을은 온데 퍼져서 난리가 났다는구먼. 우리 고을에는 호환마마가 얼씬거리지 않도록 힘 좋은 자네더러 두창장승을 세우라는 사또의 명이여. 삭도 꽤 챙겨준다는데 가보게.
네, 갈게요.
나으리, 제발 지나가게 해주십시오.
이놈들이 우리 고을까지 망하게 할 셈이야?
갈 곳이 없습니다. 제발.
저리 꺼지지 못해! 더러운 병자 주제!
좋구나, 좋아.
사또, 역병 환자가 날이 갈수록 밀려옵니다. 특히 빈촌 쪽은 보초를 세울 포졸이 턱없이 모자란.
됐어! 뭘 빈촌 놈들까지. 더러운 놈들끼리 잘 어울리는 거지.
빈촌이면 우리 동네인데.
사또, 명에 따라 고을 입구에 두창장승을 만들어 세웠습니다.
에? 그래, 알았다. 그럼 돌아가거라.
사또, 외람되오나 장승을 세운 삭은 혹시...
작년에 네 동생 놈이 걸린 두창 때문에 고을이 경을 칠 뻔했던 것을 잊은 것이냐?
사또께서 내쫓지 않고 먹고 자게 해주는 것만으로도 감사하게 여기거라. 쓸데없는 소리 말고 관아 창고나 고치고 가거라.
미안해, 성환이.
형이야?
도와줘. 하루만 채워주련. 제발 부탁이야.
그치만 두창은 옮기가 쉬워서...
저리 꺼져! 저 곰보 얼굴 흉측한 것 봐!
더러운 창까지 다 더러워졌어.
그야 이웃끼리는 당연히 돕고 살아야 하는 거니까.
이리로 들어오세요.
생각보다 너무 오래 걸렸어. 성윤이는 밥이나 제대로 먹고 있을런지.
허가 없인 마을로 들어갈 수 없다!
네? 아재! 이게 무슨 일입니까?
빈촌에 두창 환자가 들어갔다는 제보가 들어와서 마을을 봉쇄하라는 명이 내려졌다네. 자네도 들어갈 수 없어.
네? 두창이라뇨? 제 아우는요? 성윤이는 괜찮나요?
글쎄, 그것까진 나도 잘...
제가 없으면 이웃들에게 조리돌림 당할 거예요. 들여보내 주십시오. 제발! 아재, 고맙습니다.
자네, 들어가면 절대 나올 수 없단 말이야.
성윤아, 형 왔다!
형, 왔어.
대체 이게...
마을 사람들이 두창을 몰고 오는 놈이라고.
나쁜 것들. 형이 의원을 불러오마. 조금만 기다리고 있어.
형, 가지 마.
살려주십시오, 나으리.
마을의 두창이 부디 의원을...
저리 꺼지지 못할까?
더러운 천것들이 스스로 처신을 제대로 못해서 일어난 일을 누구의 탓을 하고 도움을 바란단 말이냐?
굳이 탓한다면 두창장승을 제대로 못 만든 저놈이나 두창에 걸렸던 저놈 동생 탓이겠지.
역병을 몰고 다니는 형제.
챙기는 게 있으니까 잘해준 거요.
더러운 것들.
저주받을 것들.
우리 탓이라고?
화근이 될 싹은 미리 제거하셔야 합니다.
<clears throat> 네 잘못을 바로잡을 기회를 주겠다. 마을 사람들을 위해 이 방을 따라 급히 두창에 쓸 영약을 구해오거라.
분부대로 하겠습니다. 정말 이런 곳에 영약이 있습니까?
<laughs> 물론이지. 저기 있네. 앞서 가게. 저 힘만 센 역병의 자식 해치워버려!
이놈들!
<laughs>
안 돼! 아재!
성환이, 어서 피해.
아재, 누가 그랬습니까?
교활한 사또가 밤이 지나기 전에 이 마을을 불태워버리라 명령했다네. 자신들의 방만함으로 마을에 두창이 퍼졌다는 사실이 두려웠던 게지.
그럼 마을 사람들은요? 아직 멀쩡히 살아있는 사람도 많은데.
가지마! 위험해!
성윤아!
형, 형, 형!
안 돼! 안 돼! 용서할 수 없어. 절대로!
<laughs> 그래, 분노해라. 그리고 우리의 일원이 되는 거다. 어리석은 인간들을 벌하기 위해.
이기심에 눈먼 인간들의 죄가 언젠가 세상을 악으로 물들이리라. 한투왕 위에디 간타라이야 다리보노 카양티탕마티. 한투왕 위에디 간타라이야 다리보노 카양티탕마티. 너희 인간들은 어차피 이해할 수 없을 것이다. 나의 뿌리 깊은 분노를.